다른 곳보다 조금 늦었지만 드디어 이곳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 타는 척 해보려 분위기 있는 노래를 깔아봤습니다. 더 이상 처져서 못 듣겠네요. 아, 참고로 야간을 제외한 모든 영상은 에스로그 투로 촬영하였습니다. 벚꽃 따러 지붕에 올라왔어요.
We're driving down the boulevard, cruising with the windows down, feeling like
벚꽃을 흔들어 감성 뿜뿜 영상을 찍어봅니다.
radio.
지붕에서 보는 풍경이 좋아 자주 올라오는 편이에요.
Like we've been drinking all the
가끔 이렇게 타임랩스도 찍어요. 아까 딴 벚꽃 피는 모습 한번 찍어보려고요.
I know that we will all be just fine, but
알파 세븐 씨는 충전기를 꼽아놓으니 하루 종일도 잘 찍네요. 저도 처음 찍어봤는데 신기하지 않나요?
wanna dance it off. Put your body next to mine.
다람쥐 테이블입니다.
Suddenly,
집 뒤에 다람쥐 두 마리가 살고 있어요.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다람쥐가 와서 먹을지 모르겠네요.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 nothing ever changes. And now I see,
촬영 시간 제한이 없는 알파 세븐 씨는 마음 편히 그냥 세워두었어요.
stuck in repeat.
십 년 넘은 캠코더를 꺼내봤어요.
Lying.
봄의 모습을 다양하게 기록해 놓으려고요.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캠코더는 캠코더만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No, if you don't need me, just let me know when I go.
지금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연두색. 저는 이때의 이 색을 가장 좋아해요. 목련꽃 피는 모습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어느 게 좋을라나? 태양광 충전등인데 미세먼지 쌓여서 충전이 잘 안돼요. 한 달 동안 삽으로 일군 텃밭도 괜스레 둘러봅니다. 금세 또 해가 저무네요. 아, 또 혼자 분위기 잡다가 심부름 못할 뻔했네요. 아직 이 아이들이 견디기에 바깥 세상의 밤은 너무 춥습니다. 잘 자라. 낮부터 세워둔 알파 세븐 씨는 중간중간 배터리만 교체해줬어요. 다람쥐가 오늘은 얼굴 비추기 싫은가 봐요. 충전해 놓은 배터리를 다시 넣어줍니다. 편하려고 샀는데 더 불편해지는 마법. 아, 저녁에는 에이치엘지 쓰리로 찍었어요. 이것이 바로 집콕 벚꽃축제. 올해는 벚꽃이 유난히 풍성하고 이쁘게 피었어요. 야간에도 참 이쁘게 찍히지 않나요? 날씨까지 좋네요. 매달 일 일에는 만년필 잉크 색상을 바꾸고 있어요. 이번 달은 제비꽃 색상의 잉크를 사용하려고요. 저는 이제 일기를 쓰며 영상도 오늘 하루도 마무리해보려 합니다. 잘 자요.
한 스무 번 찍은 것 같네요. 내 맘대로 브이로그 끝!